대체적으로 을사년에는 말띠들이 나쁜 기운은 없어요. 나쁜 기운은 없는데 특히 그 중에서 이제 조심해야 될 사람들은 47 묵은 무오생들, 내년에 48이죠. 이 무오생들 보면은 직장에서 움직임이 좀 있다, 변동수가 좀 있다 이라거든요. 사업을 하시는 사람들이든 뭐 일반인들이든 다 이렇게 변동수가 있다는 거는 무슨 말이냐면, 자, 직장에서 이동수가 있다. 다른 데로 이제 뭐 진급을 해서 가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다른 데로 이직해서 가시는 분도 있을 것이고, 예. 또 이분들은 무오생 같은 분들은 구설수가 좀 생겨요. 인간의 구설수가 좀 생긴다. 남녀노소하고 인간의 구설수가 생기니까 요거만 조심하시면 내년에 크게 나쁜 거는 없습니다. 내년에 60인 병오생들 보면 이분들이 제가 봤을 때는 말띠들 중에서는 최고 뭔가 운기가 좋은 것 같아요. 왜 운기가 좋으냐면 이분들은 뜻하지 않게 금전운이 생긴다. 금전운이 생기고 내가 자영업을 하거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생각하지 못하게 뭔가 막힘이 뚫리고 사업으로서 힘든 부분에 있었는 거, 내가 조금 이렇게 힘들었던 과정에서 너한테 부채가 좀 있은 분들은 사업이 잘 돼서 내년에는 부채를 정리하지 않을까. 아주 이분들은 좋은 기운이 있어요. 그리고 자, 뜻하지 않게 내가 몰랐던 부모님들한테도 조금 물려받을 게 좀 있을 것 같아요. 내년에는 부모님들한테 조금 상속을 받지 않겠나 미리. 60 되신 분들은 어쨌든지 좋은 기운이 있어요. 말띠들 중에서는 이분들이 최고 좋은 것 같아요. 운기가 좋아요. 운기가 좋고, 우리 35 먹으신 분들 이제 뭐 결혼하신 분들은 자리를 잡기 위해 갖고 열심히 열심히 진짜 막 동서남북 사방팔방 우리 말띠들은 역마살이가 있어서 한 자리에 앉아 갖고 막 있기는 답답하신 분들 아닙니까, 그지? 이런 분들은 내년에 뭔가 변동수가, 이분들도 변동수가 있고 이동수가 있고 뭔가 자기 하고자 하는 일에 무슨 분명한 뜻이 있을 거예요. 좋은 결과물이 저는 봤을 때 35 먹은 이분들도 내년에 36, 이분들도 운기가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결혼 못하는 분들은 결혼운도, 35 먹으신 분들은 결혼운도 있고, 예. 그러니까 어쨌든 이분들은 어쨌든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그렇습니다.